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들으셔야 합니다. 결국 어셈블에이아이 유월 삼십일 상폐가 확정됐고 차트까지 하락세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어셈블에이아이 보유하신 분들 이제 끝났다, 내 돈 어떻게 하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안일하게 대응 안 하시다가 돈 싹 잃는 거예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주세요. 현재 스톰엑스 코인도 거래유예 종목으로 지정되었으며 거의 상폐 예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백 퍼센트가량 엄청난 폭등 중이며 상폐 예정인 코인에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상폐빔을 쏘고 있습니다. 어셈블 코인도 지금 빗썸 거래 비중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빗썸에서 빠져버리게 되면은 어셈블 코인 거래량이 없어요. 빗썸 상폐가 되면 어셈블은 살아갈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셈블 에이아이를 주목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현재 어셈블 공식 커뮤니티에 상장 폐지 확정 후 공지 하나가 떴는데요. 이 문단 보이십니까? 결국 타 거래소 상장을 위한 빌드업이었던 겁니다. 플레이댓 코인도 네이버와 카카오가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상폐가 되었으나 상장 폐지빔만 칠백 퍼센트 이상 나왔을 정도로 오히려 돈을 번 투자자들도 수두룩했으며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된 비트코인과 스팀달러 코인을 보세요. 결국 상장 폐지 전에 칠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폐빔이 나왔고 결국 빨리 팔거나 자포자기한 분들은 오히려 모든 돈을 날렸습니다. 제일 최근인 스톰엑스 코인만 봐도 유월 이일에 상폐 예정인데도 현재까지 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저는 이미 많은 분들에게 이 두 코인에 대한 대응법을 알려드렸고 오히려 그분들은 돈을 벌고 나오셨습니다. 그분들은 아직도 저에게 감사하다고 계속 연락을 주십니다. 상폐되면 내 돈 싹 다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리 안 하시면은 마이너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되는 거예요. 이번 주 안으로 상폐빔 줄 때 무조건 나오세요. 상폐빔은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계속 올라갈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 제가 정확히 열흘 전부터 스톰엑스 상폐빔 말씀드렸을 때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정확한 날짜, 시간, 목표가까지 보냈고 현재 엄청난 수익으로 편안한 마음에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세력들이 입장에서도 돈을 써서 올리는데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안 나기 위해서는 제 말 꼭 들으세요. 지금 어셈블 코인 시가총액이 오백억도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상폐빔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정확한 상폐빔 시간, 탈출 타점까지 어렵게 입수했습니다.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합니다. 기회 줄 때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삼구칠공 사구오육 번으로 상폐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상폐빔 나오는 시간이랑 가격대까지 알려드리고 실시간으로 어셈블에이아이코인 모니터링 하면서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릴 테니까 서둘러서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같이 꼭 탈출할 수 있기를 기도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